네, 우리 교직원들이 이렇게 찬양을 잘하는 줄 몰랐습니다. 우리 큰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올리겠습니다. 제가 있었으면 더 잘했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전, 어, 에스라 전교인 수요기도의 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아, 오늘 설 준비로 다들 바쁠 터인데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오늘 자리에 오신 줄 믿습니다. 에스라 전교인 수요기도회가 십 주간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루 한 주도 아니고 십 주 동안 진행하는 거, 참석하는 것이 여간 힘든 일이 아닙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교회의 아픔을 공감하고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마음을 주셨기에 여기에 다 참석하신 줄 믿습니다. 지난 육십오 년 은광교회 역사를 살펴보게 되면은 교회를 위해서 희생하고 기도하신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있습니다. 어, 누가 시켜서 한 것이 아니죠. 근데 교회를 위해서 희생하고 수고하였기 때문에 오늘의 우리 은광교회가 여기 있는 줄 믿습니다. 어, 성령께서 감동을 주셔서 지난 육십오 년 동안 교회를 열심히 섬기고 또 봉사하는 귀한 사역을 감당하게 하신 줄 믿습니다. 이번에는 우리의 차례라고 믿습니다. 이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신 줄 믿습니다. 이번에 너희 차례야. 이번에 너희가 열심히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헌신해야지 하는 마음을 주신 줄 믿습니다. 어, 이러한 귀한 마음을 가지고서 우리에게 주신 기회를 선용하게 될 때 어려운 가운데 있는 교회를 지키고 또 세우는 일에 큰 주님의 일꾼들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가운데 그러한 은혜가 함께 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에스라 이 장입니다. 에스라 이 장은 구약 성서에서 가장 읽기 힘든 성경장 가운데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모르는 이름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이죠. 수많은 족보가 등장하지만 우리가 잘 모르시는 분들입니다. 모두 백이십오 명. 어, 이 이름들은 발음하기도 쉽지 않은 히브리 사람들의 이름들이죠. 또 유대인의 역사에 정통한 유대인 랍비라 아니면 구약성서 학자들은 좀 알지 모르겠지만 보통 사람들에게 잘 모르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나 에스라 이 장에 기록된 사람들이 누구인지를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은 그들의 이름 하나하나가 우리에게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얼마나 감동적인 역사를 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렇다면 에스라 이 장에 기록된 사람들은 어떤 사람일까요? 그들은 바빌론에서 유배 생활을 하다가 칠십 년이 지난 후에 다시 예루살렘과 유다로 돌아온 자들이었습니다. 본문 이 절과 이 절은 그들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들 중에서 놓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도로 돌아와 각기 각자의 성읍으로 돌아간 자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스라야와 느엘라와야 모르드개와 발산과 비스, 미스발과 비그왜와 르훔과 바나 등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 본문 이 절에 나오는 열한 명은 유다 백성의 지도자들입니다. 에스라 일 장에 나오는 세스바발, 어, 유다 총독이죠. 세스바발과 함께 어, 바벨론 포로 이후에 유다 공동체를 새롭게 세웠던 열두 명의 지도자들입니다. 만일 이들이 없었다고 한다면 이스라엘의 역사, 유다의 역사는 예루살렘 함락으로 바벨론 포로 생활로 끝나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이 칠십 년 바벨론 생활을 청산하고 다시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무너진 성전을 세우고 또 공동체를 재건하였기 때문에 다시 이스라엘 역사가 계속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이 열두 명의 지도자들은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신 주인공이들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주님은 이들의 수고 헌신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 공동체를 세운 이들을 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수고 헌신을 보고 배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이들과 같이 수고하고 헌신한 자들을 위해서 세워지고 또 이루어져 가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인가요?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배울 말씀은 무엇이겠습니까? 어떻게 우리도 위기 가운데 있는 교회를 다시 새롭게 세울 수 있겠습니까? 먼저 우리는 새롭게 결단해야 됩니다. 우리 공동체를 다시 세우기로, 주의 몸된 교회를 다시 아름답게 세우기로 결단해야 될 줄 믿습니다. 본문 일 절과 이 절은 새롭게 결단한 사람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그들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습니까? 그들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벨론 유배 생활을 마치고 예루살렘과 유다 도로 다시 돌아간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바벨론 생활을 마치고 예루살렘과 유다도로 돌아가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바벨론 생활은 예루살렘 생활보다도 훨씬 더 편하고 풍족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바벨론은 세계 문명의 발생지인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메소포타미아는 그 뜻은 두 강 사이란 뜻을 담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한 두 강은 유프라테스 강과 티그리스 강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강 사이에서 바벨론 제국 같은 세계 최고의 문명이 일어났고 또 풍부한 물을 근거로 해서 또 농업과 상업이 활발하게 일어나서 경제적인 풍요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메소포타미아 지역은 애굽의 나일강 같은 아주 풍요로운 그런 지역입니다. 아마 당시에 세계에서 가장 살고 싶었던 강남과 같은 곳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유다 백성들은 이곳에서 몇 년간 생활하였습니까? 칠십 년 동안 유배 생활을 하였습니다. 그곳에서 바벨론에 집 짓고 자녀를 낳고 직업을 갖고 생활하였습니다. 칠십 년 세월은 긴 기간이죠. 얼마든지 이곳에서 잘 정착하고 이제는 살만한 보금자리를 마련한 그러한 충분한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이들은 포로 일 세대가 아니라 포로 이 세대나 삼 세대였습니다. 그래서 일 세대만큼 고국에 대한 향수나 고국으로 들어가고 싶은 열망이 떨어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 바벨론은 고향과 같은 곳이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곳에서 나고 자랐기 때문에 고향처럼 아주 포근한 보금자리 같은 곳이었을 것입니다. 근데 그들은 위대한 선택과 결단을 하였습니다. 풍요로운 바벨론 생활을 포기하고 폐허 상태에 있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기로 결정한 것이죠. 본문 이 절은 이렇게 위대한 결단을 내린 지도자 열두 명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는 열한 명이 이렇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곧 스룹바벨과 예수와 느헤미야와 스라야와 느엘라와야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발과 비그왜와 느훔과 비아나와 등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 아, 일 장에 나오는 유대 총독 세스바벨과 함께 합하여서 모두 열두 명이죠. 열두라고 하는 숫자는 하나님 백성의 수입니다. 완전 수입니다. 구약성서에서 하나님의 백성은 열두 지파였죠. 먼저는 하나님의 백성의 수를 열두 지파로 표현하였고, 또 신약성서에서는 하나님의 교회를 열두 제자로 이렇게 표현을 하였습니다. 열두는 완전 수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위대한 결단을 내린 열두 명의 지도자가 모여서 이제 새로운 이스라엘 역사를 시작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들에 의해서 다시 하나님의 역사가 중단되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이어져 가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기에 활동한 느헤미야도 위대한 결단을 내렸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느헤미야는 이 절에 나온 느헤미야는 전혀 다른 사람입니다. 동명이인입니다. 느헤미야 일 장을 보게 되면 그는 페르시아 왕 아닥사스다 왕을 섬기는 고위직에 있습니다. 유대인들 가운데서 굉장히 성공한 사람이었습니다. 가장 최고위층에 오른 그러한 자였죠. 그런데 그는 바벨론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귀한 공동체의 사정을 보고받게 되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고 또 성문이 불탔다고 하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때 느헤미야는 어떤 생각을 하였습니까? 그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금식하고 기도하였고, 그리고 왕 앞에 나가서 예루살렘에 보여줄 것을 요청하였습니다. 여러분, 누가 느헤미야에게 부탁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제는 네가 가서 일해야 된다. 모르드개가 에스라에게 부탁한 것처럼 그렇게 부탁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가 책임져야 할 일도 아니었고요. 지금 그가 있는 곳은 예루살렘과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는 곳이었습니다. 수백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그런 곳에 있었습니다. 아, 그러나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이 무너졌고 성문이 불탔다는 그 소식을 듣게 되었을 때 이 문제를 다른 사람의 문제로 생각한 것이 아니라 내 문제로 여겼습니다. 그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주시는 감동을 깨닫고 예루살렘에 가서 공동체를 세운 일에 동참하기로 이제 결단하게 되었습니다. 느헤미야가 결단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도우셨죠. 그래서 그를 방해하는 무수한 적대자들의 어려움을 다 물리치고 오십이 일 만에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는 역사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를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중요한 점은 무엇인가요? 바로 결단의 중요성입니다. 또 결정의 중요성이죠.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결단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그를 인도하셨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에 감동을 주셔서 느헤미야의 결단을 듣고 그가 크게 기뻐하고 또 많은 것을 그에게 지원해 주었습니다. 또 유다 백성들 갑자기 먼 곳을 찾아온 자신의 동족, 또 성공한 사람 느헤미야의 말을 기쁘게 생각하고 그의 명령을 잘 존중하고 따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거룩한 마음을 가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벨론 생활을 포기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기로 결정하였던 유다 백성들처럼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일에 결단하는 우리 교회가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하기로 결정하지 않았습니까? 결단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놀라운 성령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그들을 도우셨습니다. 오늘 십 주 동안 에스라 정교인 수요기도에 동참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매일 오전 오후 열 시에 이 분 동안 교회를 위해서 어, 짧은 시간이지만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에 참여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결단하게 될 때 주께서 우리를 도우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위기 가운데 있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기도로 세워가는 우리 교회와 성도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다 함께 결단해야 됩니다. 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다 함께, 공동체가 함께 결단하고 참여해야 됩니다. 본문 육십사 절을 보게 되면은 바벨론 생활을 청산하고 예루살렘과 유다도로 돌아가기로 결정했던 사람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모두 몇 명이나 돌아오게 되었을까요? 전부 다 돌아온 것은 아니죠. 일부가 돌아오게 되었지만 그러나 많은 유다인들이 이 어려운 결정을 선택하고 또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들은 모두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었습니다. 육십사 절은 그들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온 회중의 합계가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요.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 많은 유대인들 가운데서, 바벨론으로 포로를 끌려갔던 많은 유대인들 가운데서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 중대한 결단을 내리고 동참하게 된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 가운데는 어떤 사람들이 있었을까요? 그들에 대해서 오늘 본문 이 절부터 육십삼 절까지 자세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그들을 크게 다섯 그룹으로 나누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첫째, 열두 명의 지도자가 있었습니다. 이들은 대-, 이스라엘 대표하는 자들이었죠. 이스라엘, 새로운 이스라엘을 뜻하는 그런 지도자 그룹이었습니다. 먼저 지도자들이 솔선수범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둘째, 그들 가운데 제사장들이 있었습니다. 본문 삼십육 절 삼십구 절을 보게 되면은 제사장들 가운데서 네 가문의 제사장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삼십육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사장들은 예수아의 집 여다야 자손이 구백칠십삼 명이요, 임멜 자손이 천오십이 명이요, 바스훌 자손이 천이백사십칠 명이요, 하림 자손이 천칠십 명이었더라. 여러분, 놀랍게도 제사장들의 수는 전체 귀한 자들에 비했을 때 십 퍼센트에 해당하고 있습니다. 모두 사천이백팔십구 명이었습니다. 이들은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성전을 다시 짓고 그리고 공동체를 재건한 일에 가장 앞장을 섰습니다. 육십구 절을 보게 되면 제사장들은 성전을 건설할 때 자신의 제사장 옷까지 다 벗어서 하나님께 드리는 그러한 헌신을 하였습니다.
셋째, 그들 가운데 레위인들이 있었습니다. 사십 절을 보게 되면 레위인은 모두 칠십사 명이었습니다. 레위인은 제사장 아래에 있는 하위직 성전 봉사자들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들도 성전을 세우고 성전을 돕는 일에 참여하기 위해서 기꺼이 그 먼 길을 달려가게 된 것이죠. 바벨론에서 편한 생활을 내려놓고 내가 성전을 섬겨야지 하는 마음을 가지고서 귀환에 동참하게 된 것입니다. 넷째, 그들 가운데 성전 일꾼과 솔로몬의 종들의 후손이 있었습니다. 사십삼 절부터 오십사 절을 보게 되면 성전 일꾼을 느디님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느디님 사람들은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들인데 그들은 레위 사람들을 돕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성전에서 가장 허드렛 일, 가장 힘든 일을 맡아서 하는 자들이 바로 느디님, 느디님 사람들이었습니다. 오십오 절 이하를 보게 되면 솔로몬 신하의 자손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성서학자들은 이들이 솔로몬 왕 시절에 성전공사에 참여했던 노동자들의 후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기보다는 아마도 비이스라엘 사람들, 이방인이었을 것이라고 이렇게 추정하고 있고요. 이들은 아마도 이스라엘 사이에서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기 이전에 이스라엘 사이에서 가장 낮은 종이나 하인의 신분이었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참 놀라운 것은 이들이 다시 옛날의 신분으로 복귀하는 것에 참여하게 됐다고 하는 것이죠. 그들이 예루살렘에 돌아가게 되면 높은 일을 맡아서 하겠습니까? 종이나 하인의 일을 맡을 터인데도 불구하고 이들은 귀환하는 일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섯째, 혈통과 족보가 확실하지 않은 자들도 있었습니다. 당시 유대인 공동체는 혈통, 이런 족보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는데 바벨론 유배 생활하는 동안에 이 족보가 사라진 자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들도 예루살렘 귀환에 동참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전에 아주 오래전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에서 출애굽할 때에도 이방인들이 많이 참여하지 않았습니까? 마찬가지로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예루살렘에 돌아올 때도 많은 비이스라엘이 참여한 것을 우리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도자만 참여한 것이 아니었죠. 공동체가 다 참여하였습니다. 무너진 공동체를 세운 일에 많은 공동체가 함께 참여했습니다. 물론 전부 다 참여한 것은 아니지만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 어, 많은 사람들이 거룩한 비전을 품고 어, 공동체를 세우고 성전을 다시 짓는 일에 참여한 것입니다. 어, 지도자도 참여하였고 레위인 또 제사장들도 참여하였고요. 또 신분이 낮은 일꾼들, 하인들도 참여하였습니다. 또 이스라엘이 아닌, 이스라엘 사람이 아닌 이방인들도 참여하였습니다. 이렇게 공동체가 함께 결단하고 동참하게 될 때 새로운 공동체를 세우는 기쁨을 함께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은 거룩한 비전을 품고 결단하였기 때문에 누가 기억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의 이름을 기억, 기억하시고 성경책에 기록을 하였습니다. 여러분도 교회를 다시 세우는 일, 어려운 교회를 돕는 일, 세우는 일에 참여하여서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는 기쁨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수고하고 기도하여서 이 영광스러운 일에 참여하는 교회와 성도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나부터 헌신해야 됩니다. 어, 다른 사람을 보기 전에 먼저 우리부터, 내 자신부터 기도하고 또 헌신해야 될 줄 믿습니다. 본문 사십삼 절 이하를 보게 되면은 바벨론에서 이제 예루살렘에 귀환한 사람들 가운데 특별한 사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미 말씀드렸는데 그들은 느디님 사람들이라고 불리는 유다 백성입니다. 느디님이라고 하는 히브리어는 주어진 자들이라는 뜻입니다. 주어진 자들. 이들은 레위 사람들에게 주어진 자들이었습니다. 성전에서 일이 많지 않습니까? 제사장들도 있고 또 레위인들은 또 제사장을 돕고 그 외에 허드렛 일이 참 많이 있는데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의무가 부여된 사람이 바로 느디님 사람, 느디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성전에서 일하는 아주 일꾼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이들의 기원은 여호수아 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여호수아 구 장을 보게 되면은 이제 여호수아가 이 가나안 지역을 정복하는 과정 가운데서 어, 기브온 족속을 만나게 되었는데, 기브온 족속은 자신들이 멸족을 당할까 봐 속여서 이스라엘 백성들 화친을 맺게 되었습니다. 조약을 맺게 되었습니다. 나중에 이 사실이 드러나게 되어서 그들은 화친을 맞이했기 때문에 죽일 수는 없고, 그래서 그들에게 어떤 일을 맡겼냐면은 여호와의 제단을 위해서 나무를 패고 물을 기며 사는 그런 일을 맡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평생 성전에서 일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이러한 그 신분이 포로, 바벨론 포로기까지 계속해서 이렇게 유지가 되게 되었던 것이죠. 그러나 느디님 사람들의 입장에서 볼 때 수백 년 전의 조약을 파기하고 이제는 성전 일을 이제 거부하고 포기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시대가 달라졌기 때문이죠. 또 아무도 그들에게 성전 막일을 하라고 요구할 수 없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느디님 사람들은 끝까지 자신의 신분을 기억하고 이렇게 그 사역을 계속해서 지속하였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돌아와서도 자신의 주어진 그 일들을 가지고서 성전에서 허드렛 일을 하는 것을 기꺼이 감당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느디님 사람들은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하나님의 백성인지 모릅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달란트 비유에 나오는 다섯 달란트 받은 자들, 또 두 달란트 받은 종과 같은 참 귀한 사람들이죠. 그들은 자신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그 신분, 사명을 소중하게 생각하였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지 않았습니다. 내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이들의 수고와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무너진 공동체를 다시 세우는 일에 참여할 수 있었고 또 공동체를 세우는 기쁨을 함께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교우들이 모두 느디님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교우들이 느디님 사람들처럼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 교우들이 얼마든지 교회를 남의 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 시대에서 교회 잘 모이지 못하기 때문에 얼마든지 교회의 일에 대해서 등한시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교회 성도들은 그렇지 않은 줄 믿습니다. 어려운 가운데서도 교회를 열심히 섬기고 봉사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지난 한 해도 무척 어려운 한 해였지만 함께 어려움을 잘 이기고 극복해 나가는 그런 역사를 이루게 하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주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에 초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에서 편안하게 살던 유다 백성을 부르셔서 무너진 예루살렘 공동체 새로운 주인공으로 초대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도 어려운 위기 가운데 있는 주님의 교회를 세우는 주인공으로 초대하신 줄 믿습니다. 유다 백성들처럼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의 유다 백성들과 느디님 사람들처럼 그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기쁘게 응답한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초대에 기쁘게 응답하는 주님의 교회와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교회를 아름답게 세우는 주인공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를 부르신 주님의 뜻을 생각하면서 감사하면서 또 주의 몸된 교회에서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에스라 종교인 수요기도로 부르셔서 감사합니다. 교회가 처한 위기 상황을 깨닫고 온 교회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오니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주님, 바벨론에서 포교로운 생활을 내려놓고 무너진 공동체를 재건하기 위해서 예루살렘과 유다도로 돌아간 유다 지도자들과 백성들처럼 보다 지난 육십오 년간 지켜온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전심으로 기도하며 나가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이 중요한 때에 우리를 부르신 주님의 뜻을 생각하고 우리를 통해 일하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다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하는 은광교회가 이 어려운 위기를 통하여 주님이 주신 사명을 다시 깨닫게 하시고 이 어지러운 시대에 복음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시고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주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온 교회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새 힘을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